오늘의 말씀은 짐을 서로 지라. 따라해 봅시다. 짐을 서로 지라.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것은요, 내 혼자만 예수 잘 믿으면 되는 줄로 알지만 성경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뭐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개인적이고 구원은 개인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 혼자만 예수 잘 믿으면 그거 잘 믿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형제를 잘 돌아볼 때에 그게 온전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라고 하는 것도 이런 거 수직적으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죠. 수평적으로는 나와 형제와의 관계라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시려고 세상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형제 되기 위해서, 이게 십자가 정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나 혼자만 잘 믿고 뭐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고 이러면 된다 생각하지만, 우리 형제를 돌보는 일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걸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체하고 같아요. 예수 믿는 것은 우리 교회는 하나의 공동체는 성경에 보면 몸이라 그러잖아요. 몸. 우리의 몸 속에는 많은 지체가 있습니다. 지체가 있는데 에, 지체 중에 어느 것 하나라도 한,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워 봐요. 손가락 하나라도 다치면 밤새 잠도 못 잔다니까요. 손가락이 아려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공동체도 나 혼자만 잘 믿어도 안 되고, 우리 형제들 혹시 믿다가 자빠진 사람 없는지, 어? 또 예수 잘 믿다가 또 다시 불신앙으로 들어간 없는지, 예, 주님 관계가 끊어져 가지고 말이죠. 그렇게 또 율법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없는지. 이 갈라디아가 지금 이런 거 아닙니까? 갈라디아 교회가 예수 잘 믿다가 삐뚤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예수 잘 믿다가 이 범죄한 사람이 범죄한 일이 드러나면 범죄라고 하는 것을 믿다가 삐뚤어진 겁니다. 길 가다가 돌에 걸려가지고 발이 삐끄듯 해가지고 자빠진 거예요. 그러면은 못 일어나잖아요. 예? 쩔룩쩔룩은 걷지도 못해. 그러면은 같이 일으켜가지고 세워서 뭐 병원까지 치료하든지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런 의미가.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clears throat> 항상 언제나 우리 형제를 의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렇습니다. 예, 우리 형제끼리 의식하고, 또 교회도 그래요. 내 교회만 잘 된다고 잘 되는 거 아니에요. 형제 교회가 넘어지고 시험 들어 뭐 고린도처럼 엉망으로 지금 뒤죽박죽이 돼가 있는데 우리 교회만 잘 된다고 영광 되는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나 우리 관계성 속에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예. 이게 여러분 짐이란 말입니다. 짐. 나 같은 죄인이 짐하면 얼마나 많은 짐이 있어요. 죄의 짐, 죽음의 짐, 뭐 세상 삶의 짐. 이 온 인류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지기 위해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셨잖아요. 예? 예수님이 오셔서 피를 흘리신 그 예수님이 내 짐을 지셨다면 나도 내 짐 지고 따라가야 돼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내버리라. 자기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랬으니까, 아, 이게 예수 믿는 거구나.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 화평한 관계 이루고 성령의 관계 이루고 그 다음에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신앙생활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은 서로를 돌보, 우리 왜, 왜 구역이 있습니까? 왜 우리 염광교회가 그 구역이 있고 기관이 있고 왜 그렇습니까? 서로 돌보라고. 예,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그동안에 갈라디아서 보니까 뭐 죄, 종의 아들, 자유의 아들, 율법, 은혜, 지난 시간에는 육체의 사람, 성령의 사람 두 가지로 갈라지잖아요. 예? 그리고 신앙생활은 잘 하다가 하나 넘어질 수가 있고, 예? 예수님 잘 믿다고 불신자 될 수 있고, 말씀으로 살다가 세상으로 돌아가고, 주여 주여 성령을 구하다가 육신의 정욕으로 빠져버리고, 요게 여러분 길 가다가 발목 다치는 거예요. 예수 잘 믿다가 발목 다치면 어찌합니까? 내가 혼자 못 일어나는데. 우리 지금 구역에도 보세요. 지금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좀 두려워가지고도 못 나오는 분들도 있고, 또 물론 회사 댕기기 때문에 회사에 또 옮길까 싶어가지고 조심조심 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런 걸 기회로 삼아가지고 아예 막 예배당 하나님 앞에 안 나가는 걸로 정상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병든 신앙이 된다 그래요. 병든 신앙. 예. 그럼 우리가 그걸 놓고 참 구역마다 여러분 우리 영광타임 짧은 시간이라도 이름 불러가며 기도하고 말이죠. 또 우리가 새벽 기도나 다른 시간을 내어서 우리가 마음을 쏟고 또 그분을 향해서 염려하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우리가 그분들과 더불어 나누고, 여기에 다 짐을 지는 거라고, 짐을 지는 거. 예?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신앙생활 안 하면 우리 큰일 나요. 예? 신앙생활은 이렇게 과제가 많아. 예? 나 혼자만 끈을 풀면 되는 건 줄 아는데 아니에요. 그 우리 형제끼리 있다. 형, 형제 놔두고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일 절에 보면 나오죠. 무슨 형제가 무슨 일을 범죄하거든. 범죄라 하면 뭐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그런 줄 알고 그런 게 아니고 믿다가 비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믿다가 잘못 믿고 또 육신화되고 성령을 따라 살더니 언제 또 육신의 정욕대에 빠지고 말이죠. 어, 믿음 따라 살더니 언제 또 세상 쪽으로 기울어가고, 이게 여러분 다 범죄에 해당하는 거란 말입니다. 예. 그런 우리 형제들이 우리 여러분 구역에도 있고 우리 또 살필 수가 있잖아요. 그래 하거든 뭐라 그랬습니까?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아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여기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돌보는 사람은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신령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형제를 돌보는 일은 신령해야 돼. 신령 그러니까 여러분 단어가 무슨 뭐, 뭐, 저 산신령인 줄 아는가 봐요. 뭐 돌을 닦아가지고, 어, 자기 부처되는 어떤 신령인 줄 아시, 그게 아니고, 우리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을 영접하고, 주님의 성령이 나를 지배하고, 우리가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은혜, 이게 신령이에요. 예? 이런 신령에 보면 열매가 나타난, 지난 시간에 보면 사랑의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뭐예요? 한번 외워봅시다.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충성, 절제, 뭐 헷갈리나? 야. 아, 뭐 어쨌든 뭐 그렇다 합시다. <laughs> 자, 이 아홉 가지의 열매가 우리 속에 신령한 생활 속에서 드러난다 그러죠. 예, 드러나요. 예. 뭐, 나는 안 드러나는데 <laughs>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믿음은요, 요만큼 열매라도 맺어지는 거예요. 아직 덜 익어서 그렇지. 그게 나중에 익어가야 되는 거예요. 익어갈 때는 완전히 확연히 보여요. 과일도 완전히 익어놓으면 뻘겋게 보여. 그러나 안 익어놓으면 그렇게 보이지도 않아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성령 따라서 익어가면, 그런 익어가는 우리의 그 모습을 신령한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형제를 돌보는 일은 이런 신령한 열매가 맺을 때에 형제를 돌볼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아, 지난해나 전부 다 넝구덩이 빠져가지고 전부 다 더러운데 누가 누구를 건져줍니까? 안 그래요? 아니, 바다에 빠져가 사람 살려 하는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누가 자기끼리 어떻게 건져줍니까? 바깥에 있는 사람은 이 튜브를 던져줘야 돼. 건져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돌보는 신앙생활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늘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또 우리의 부족한 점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은혜를 받고, 그게 신령한 일이에요. 그래 하다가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심사 속에 열매를 맺게 하셔요. 그래서 이런 것이 내 옆에 있는 형제에게 영향을 주는 것이 도와주는 겁니다. 이건 돌보는 거예요. 혹시나 뭐 잘못해가지고 잘못 빠져가지고 잘못 신앙생활 하는 사람을 갖다가 막 야단치고 책망하고 당신이 그러니까 믿어도 되겠나 하면서 막, 어? 물론 그래 책망을 받을 수는 있어요. 음. 그 책망을 받아야 할 수는 있지만 여기는 뭐라 그랬냐면 온유한 심령으로 해라는 거. 온유한 심령. 덮어놓고 책망하고 잘못했다고 무조건 야단만 치지 말고 온유한 심령 뭡니까? 키를 맞춰라는 얘기입니다. 키를 맞춰라. 이게 온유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바울 사도는 자기는 율법 아래에 있지 않지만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 자기도 율법 아래에 있는 것처럼 키를 낮춰가지고 눈높이로 이렇게 했다. 그리고 율법에 있는 사람은 율법에 있는 대로, 이방인은 이방인대로, 유대인이라면 유대인대로 키를 맞춰가지고 그 사람을 수용하는 거죠. 우리도 불신자 만나, 야, 내 예수 믿어 구원받아. 당신 그리 살면 지옥 가. 이런 식으로만 하지 말고 지옥 갈땐 가더라도 항상 그분의 수준을 이렇게 맞춰가지고, 에? 점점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아홉 가지 열매들을 냄새나 향이나 이렇게 맡게 하면 굳이 뭐 믿으라 안 믿으라 살아라 말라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의 열매를 보는 거야. 아, 참 나도 예수 믿고 나도 바로 믿어야 되는데 뭐 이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게 도와주는 거예요. 예, 예. 무슨 바로 잡아라 그러니까 뭐 잘못된 거 때리가지고 바로 잡아라는 그런 게 아니고 온유한 심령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열매로 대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뭐 굳이 해라 말라 안 해도 그 속에 하나님 영의 감동의 역사가 있게 되는 거예요. 예. 그건 모르고 좀 말이죠. 뭐 덮어놓고 잘못했다고 때리고 치고 이러면 어떻게 되냐 말이죠. 예. 간음 중에 잡힌 여인이 그랬잖아요. 간음 중에 잡혀와가지고 사람들 전부 다 돌질러 이, 이 여자는 죽어야 된다고. 예? 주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 여자 죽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죽이려고 딱 했는데 주님이 그 소리를 딱 하고 나니까 화살이 탁 박혀버린 것이에요. 니는 작년에 안 그랬나? 어? 니는 몇 년 전에 안 그랬나? 염탕한 사람아 하고 마음속에 자꾸 이 질질, 아이고 이 여자가 이 여자가 내가 간음한 사람이네.
돌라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여기 온유의 영향입니다. 온유의 영향. 예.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온유로 대하니까 마음속에 찔리는 거죠. 만약에 주님이면 너희들은 안 그랬나 하고 야단치고 책망했으면 아마 이 사람들도 아마 발, 그 자기 잘못을 몰랐을 거예요. 그래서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잡고 또 너 자신을 돌아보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자신도 내 자신도 살펴보고 너도 같이 넘어질까 조심해라. 별 수 없다. 뭐 너가 잘난 줄 아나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사람은 하나님 앞에 하나도 잘난 게 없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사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붙들어 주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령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거지. 그 관계가 두절되고 우리 스스로 무슨 여러분 능력 있고 무슨 선하고 힘이 있어서 여러분 사람 도와주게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너도 마찬가지야. 돌아봐 넘어진다고 너도. 어? 너는 뭐 설교는 잘한다. 돌아서면 죄짓고 엉뚱한 생각을 하고 막 이래, 이래 보세요. 그 얼마나 여러분 이 가정스럽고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가정스럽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놓고 형제를 도우면서도 니도 마찬가지야. 한번 돌아봐. 그러면 하, 이, 이, 이 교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나는 이렇게 잘 믿는데 니는 왜 그런노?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보실 때 아이고 하나님이요, 나도 죽을 죄인입니다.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는 이런 기도가 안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잘 믿는 것은 첫째로 내가 하나님 앞에 부족한 점을 깨달아야 돼요. 내 자신, 우리 자신이. 너도 살펴라 그래. 너도 살펴라. 예? 우리 비택 장로, 비택 우리 집사, 권사 뽑아가지고 교육을 다 시켰어요. 교육을 시킬 때 아마 여러분 좀 괴로웠을 거예요. 왜냐? 성경에 있는 원칙의 말씀, 장로교회의 진리의 말씀, 응? 우리가 집사, 권사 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 그거 일일이 성경 속에서 교훈을 줘가 가르치시니까 아마 교육받는 사람이 야 힘들어 못하겠다 했을 거야. 아마 틀림없을 거야. 아, 다 알아요. 이거 교육받고 야 할렐루야 나는 할 수 있다는 사람 아무도 없어. 괜히 해가지고 내가 지금 고생하는 거야. 아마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지금 그만둘라기는 할 수도 없고. 음? 그래서 왜냐하면 성경 속에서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의 빛은 그대로 비춰줘 봐야 돼요. 예? 그거 숨겨가지고 약간 어둠, 어둠침침하게 해가지고 보여준다면 허허 나도 대단하네 이런 줄 알까 싶었어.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밝히 보여줘야 돼요. 밝히 비춰주고 나라고 하는 사람이 아이고 하나님 말씀 비춰보니까 내가 얼마나 어두운 사람인지 아이고 나는 도저히 감당 못하겠다. 예? 참 지금이라도 그만뒀으면 되겠다. 목사님. 그만둘 수 없을까요? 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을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깨닫는 것이 첫째로 은혜입니다. 은혜. 예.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교육 받아가지고 아 나는 진짜 감당할 수 없는 사람 맞네. 장로 교육 받아보니까 어이구야 모든 신자 중에서 최고의 모범을 보여야 할 장로로 뽑아놨으니까 교육을 시키면 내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 진짜 장로가 자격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도저히 못하는 사람 맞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는 것이 첫째 조건이에요. 예. 그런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 죽이려면 죽이고 살리시면 살리세요. 이 몸 주님 뜻대로 하도록 하나님 날 때리고 부수고 해서 하나님 뜻대로 만들어주세요. 나는 내 힘대로 놔두면 절대로 하나님 뜻대로 못 삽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런 기도가 나올 때에 그게 신령한 일이라 하는 것입니다. 뭐 신령하다 그러니까 뭐 사람이 대부분이 뭐 천사처럼 바뀌어가지고 뭐 대단한 사람인 줄 알지만 아니요. 어떤 사람은 신령하나? 나는 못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안 돼요 하면 그거 신령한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거기서부터 시작한다 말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형제들이 혹여 잘못한 점이 있으면 야 잘해! 책망하고 막 뭐 지적하고 그러지 말고 수용해라면 그대로 수용하고 잘못된 허점이 있으면 그대로 수용하고 또 우리 배후에서 기도하면서 그 형제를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보여주는 거죠. 이게 서로 이런 짐을 지는 겁니다. 짐을 지는 거예요. 그 일을 오늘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도 그 약점이 있구나. 맞죠? 네, 약점이 있어요. 너도 시험 받으면 대번에 너 지금 잘 믿는 거 그치? 좀 지나봐. 세상의 정욕, 인생의 자랑 막, 막 덮쳐봐. 네가 지금 돈 잘 버니까 그런 줄 알겠지. 그러나 어려움이 있어봐. 대단히 예수 떠나 너도 별 수 없어. 어? 여러분 이런다니까. 이러다가 우리 넘어지고 깨어지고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어? 우리가 짐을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도우라는 겁니다. 예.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의 법이 뭡니까? 우리의 약한 점을 알고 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 형제를 서로 교제 나누는 거. 그러면 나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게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사이 속에서 이루어져 간다. 이걸 말씀하고 있어요. 예.
그런데 잘못 알고 말이죠. 삼 절에 보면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이거 참 골치 아픈 일입니다. 자기 여러분 신앙생활 여러분 오래 했다고 여러분 완전합니까? 신앙생활 수십 년 했다고 내가 집사, 뭐, 뭐, 권사, 장로 됐다고 내가 대단한 것 같죠? 생각하면 큰 착각이에요. 왜냐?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했다는 거죠. 예. 자기는 육신의 정욕 따라 살면서 실제적으로는 뭐 여러분 뭐 내가 신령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이 큰 착각이란 말입니다. 예. 큰 착각이에요. 성경에 보면 그런 사람 한 사람 나와요. 예. 구약에 보면 우시아라고 하는 왕이 나오는데 자기 왕이야. 하나님 복을 많이 주고 나라가 잘 살아. 우시아 왕이 대단해요. 근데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성전에 뛰어들어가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번제를, 자기가 향, 향을 피우고 하나님 앞에 향료에 자기가 불을 피워가지고 하나님 하고 나를 기도하는 거예요. 이걸 제사장이 보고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이 왕이 정신없는 짓을 하고 있네. 안 됩니다. 왕이 하는 일 아니에요. 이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에요. 하니까 왕이 뭐라고 화를 벌컥 내면서 내가 왕인데 무슨 소리야. 화를 벌컥 낼 즉시에 이마에 문둥병이 하얗게 퍼져버리는 거죠. 제, 대제, 제사장이 보고 깜짝 놀라 부정하게 돌아온 거야. 제사장들을 모두 불러다가 끌어내버렸어요. 왕을 끌어내가지고 저 왕궁 뒷전에 별채를 하나 지어가지고 평생 죽기까지 거기 문 잠가버리고 그 혼자 살다가 죽었다. 성경에 나와요. 자기가 왕이 되면 왕으로서의 질서를 지키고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의 질서를 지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리스도의 온전함을 이루어가야지만 왕이 됐다고 지 마음대로 하고 이랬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망하는 길로 망하는 길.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말씀들은 특별히 우리 교회 직분자들이 알아야 돼요. 직분 그러니까 막 대단한 뭐 믿음이 뭐 이렇게 어떤 사람인 줄 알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 굉장히 조심스러운 말씀이에요. 예. 아무것도 되지 못된 줄로 생각하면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어지면 여러분 얼마나 예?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사 절에 보면 말씀 나와요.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자기 일을 살피라 하죠. 예. 그리고 우리 신앙생활은 여러분 살피는 일입니다. 여러분 살피고 있나요? 없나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자기 신앙 살펴요? 살펴야 돼요. 예. 기도하고 남을 위해 남 잘 되기 위해 기도하고 기도하면 뭐 아주 신령한 줄 알아. 그런 기도해도 보면 기도 속에는 아주 부정한 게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참, 내 욕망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기 잘 되라고 기도하고 인간의 육신 정욕을 위해서 기도한 거, 그 뭡니까?
그러니까 기도를 하면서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나를 자세히 자기를 일을 살피란 말입니다. 예. 그래서 성경을 보고 살피는 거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우리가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아이고 이거 귀찮다 저거 귀찮다고 막 내 마음대로 하다가 보면은 내가 어느새 범죄에 떨어진 나도 몰라. 어. 전부 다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누가 도와줘. 그러니까 우리 신앙은 서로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서 서로 영향을 끼쳐서 세워가는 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세우는 것이다. 사 절에 보면 뭐라 그럽니까? 자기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그랬습니다. 뭐 자랑 자랑해봐야 자기를 살펴보면 자랑이 뭐 있겠어요? 예. 자랑하는 사람은 곰곰이 살피면 자기에겐 자랑할 거 없어, 솔직히. 예. 이런 말씀들은요, 사실은 우리가 진정으로 나 자신의 신앙을 살피고 내가 부족한 점을 알면, 아, 자랑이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지 잘난 거, 지 잘한 게 자랑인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부족하다는 그것을 아는 자체가 그게 진짜 자랑이야, 자랑은. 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 절에 뭐라 그럽니까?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그랬잖아요. 자기의 짐. 예. 이 절에는 서로 짐을 지라 그래놓고 여기에서는 각자의 짐을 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짐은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해야 할 자기 십자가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구원받는다고 가만히 들어놓고 하나님 하늘에서 무슨 과일 떨어지기를 입만 벌리고 이래 있으면 뭐가 툭 떨어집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신앙생활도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짐지고 따라오라 그랬으니까 그 길 따라가는 길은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거든. 그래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내 짐을 내가 해야 할 기도의 짐 져야 되고, 또 성경 보는 것도 내 짐이야. 성경 보는 것도 내 짐이고, 또 구역의 형제들을 우리가 돌보는 거 이거 내 짐이라니까. 내 짐이 있고 서로의 짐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감당해 나가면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 지금까지는 뭐 의인이 불법이니 무슨 뭐 그림, 그림자니 실체니 또 자, 종의 아들이니 자유의 아들이니 자꾸 비교, 비교 두 비교를 하지만 그것만 잘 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하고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형제가 믿다가 뭐 이단에 빠지고 무슨 자빠지고 육신의 정욕 빠지고 죄에 빠지면 내버려 두지 말고 서로 돌보면서 세워나가라. 이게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구역 있고 교회 여러분 리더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교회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각 구역을 돌보는 권사들 바쁜데 일일이 여러분 이름 부르면 기도하고 그래요. 얼마나 수고 많이 합니까? 예. 그리고 우리가 지도자들도 이 말씀을 깊이 알아야 되고 또 우리 도움을 받는 분들도 알아야 되고, 아, 서로가 이렇게 사랑으로 이루어 나가면서 주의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나아가는 것이 이게 신앙생활이구나. 신앙생활이다. 나 혼자만 잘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걸 기억하면서 주 안에서 모두가 온전히 세워져가는 우리 염광교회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오늘 짐을 서로 지라. 그동안에 육신으로 살고 성령으로 살고 종의 아들로 살고 자유자의 아들로 살고.